끼다. <laughs> 야, 이건 어떻게, 어? 추. 저거 약간 그냥 들이댄데요? 들이대. 들이대. 똑같은 내용이네. 하드 모드는 뭐가 좀 달라졌나? 네, 뭐 이거 봤던 거고요. 일단 주변을 둘러보자. 일단 여기를 가면 누나가 나오죠? 누나? 나와주세요. 와우. 아, 이거 괜찮은데요, 진짜? 나 이거 후회가 안 돼. 돈이 안 아까워. 알겠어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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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누나 미안. 누나, 아, 누나. 누나, 누나. 전 뭐예요? 누나, 누나 미안, 미안, 미안. 하드 모드가 그냥 개빨라지는 거였어. 이 성의 없는 놈들. 아, 심지어 이것도 안 알려줘, 어딨는지. 미친 거 아니야? 야, 이 빨아. 야, 이 빨아. 이거 언제 나타나? 똥통이고, 여기 왜 자꾸 나 똥통으로 돌아오냐? 역시 아이언의 왕. 거짓말 안 치고 저 아이언에서 제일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어. 아니, 하드 모드라고 안 알려주는 거, 야, 진짜 뒤질래? 아, 미친놈들이야. 아. 아니, 니네가 보기엔 이게 하드 모드냐고. 아, 또 똥통으로 돌아왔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야, 이게 하드 모드냐? 그냥 불친절한 게임이지? 아, 나 이거 또 안 그래도 길친데. 아, 미쳤다. 미치겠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가까이 오니까 보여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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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면서 하자. 돌면서. 도는 거야, 이렇게. 그니까요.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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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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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안 보이지롱. 지나가세요. 오, 누나! 이거 아니지! 잠깐만, 누나! 아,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야, 이건 어떻게, 어? 추. 저거 약간 그냥 들이댄데요? 들이대. 들이대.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벌써. 아니, 나 하나 찾았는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찾았고, 하나 찾았고. 이게 진짜 공포지. 다시 해야 된다는 그 공포. 누나, 누나, 와, 누나! 누나, 누나 미안, 미안, 누나 미안. 오케이, 갈게, 가. 오케이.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이제 무서워졌어. 이걸 다시 해야 된다고 내가? 나 자신이 없어. 다시 할 자신이 없다고. 다시 할 자신이 없다고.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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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나 완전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키잖아. 저 누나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 럭키 비키잖아. 아, 진짜 이 개쓰레기 게임아. 아씨. 야, 임마! 아, 왜 자꾸 뒤지는데 없냐?
아, 왜? 와! 깜짝아. 아니, 근데 공포게임은 맞아. 나 하나 발견했고요. 아내를 둘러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여기 있네요. 아, 미친 게임. 왜 이래, 왜 이래. 자, 다음 루틴. 일단 바깥에 다 둘러보고 없으면 안쪽 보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씨발. 족같은 게임. 개 족같은 게임. 아. 똥통까지 들어오진 않겠지? 설마 여기까지 들어오겠어? 어. 누나 뒤만 따라다녀야겠다. 누나 근데 갑자기 뒤돌 때 있어갖고. 와, 이제 나 고인물 됐어. 와, 나 고인물 됐어, 고인물. 미쳤다. 그럼 여기 보자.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딴 게임에. 아, 이 게임 그냥 풀탐 늘리려고 하는 이 마인드가 너무 열받아, 그냥. 와, 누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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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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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맨. 째맨. 아까 여기 안 들어온 거 확인했죠? 여기 있네요. 킹치만 약겜은 일상인걸. 아, 그래요? 약겜 잘 안 해가지고. 완전 변태신가 보다. 약겜 맨날 하고. 아, 이딴 게임을 5,500원에 할 수 있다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원래는 5,000원, 얼마였지? 7,000원 넘게 주고 사야 되는 게임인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자, 여기도 볼까요? 누나가 있진 않겠죠? 이렇게 없으니까 쿨하게. 쿨하게 다음 곳. 오케이! 럭키 비키잖아! 이제 겨우 한 번 죽었다는 거. 자, 이렇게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다 보였네. 보였다뇨. 전 이런 게임에 보이지 않아요. 오, 완전 럭키 비키잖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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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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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한번 확인만 할게. 아, 누나! 고마워. 이건 보고 가자. 어. 들이대. 자, 마지막 모습인가요? 아, 여기서 나 진짜, 아, 여기서 죽으면 나 진짜 억울할 것 같아. 억울할 것 같아. 억울할 것 같아. 진짜 억울할 것 같아. 울 거야, 나. 진짜 울 거야. 나 여기서 죽으면 울 거야. 제발, 제발. 하나 남으니까 좀 떨리기 시작한다. 너무 편하게 다녔어, 내가. 잠깐만. 반짝 빛난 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이거 돌지만 않으면 돼. 돌지만 않으면 돼. 자. 아씨, 돌지만 않으면 된다니까. 그걸 바로 돌아버리는 눈이. 뒤에도 눈이 달렸어, 누나는. 누나는 뒤에도 눈이 달렸어. 저기로 가신다. 자, 한 개 남았다. 진짜 한 개 남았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나 너무 떨려. 나 지금 너무 심장이 쿵쾅쿵쾅 바운스 바운스야. 가운데는 다 본 것 같아. 와, 진짜 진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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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너무 무서워. 어, 여기 있다. 아니, 뭐야? 야, 뒤질래? 아, 제발 그만해. 20개를 어떻게 찾아가는데. 아, 누나 또 어디 갔어, 이 누나. 아. 20개만 찾으면 된다며. 20개만 찾으면 된다며. 20개만 찾으면 된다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정문을 사용하지 마. 다크 세이렌 한정이다. 숨겨진 통로로 탈출해라. 어디 있는데 숨겨진 통로가? 그럼 누나, 아, 그래갖고 아까 죽은 거구나. 숨겨진 통로가 어디 있을까요? 근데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근데 씨. 미친 게임이야. 아까 무너진 곳? 아, 그렇네. 일리 있어, 일리 있어. 계시지? 계시지? 안 계시지? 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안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요? 어떻게 된겨? 오, 어떻게 된겨? 어떻게 안 들어가지는데요? 아, 여긴가? 이건가? 이건가 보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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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나왔다, 나왔다. 와, 오, 나왔다, 나왔다. 어? 엉덩이 좀 빵칠한데? 근데 여기 섬이잖아. 야, 여기서 어떻게 날게? 아, 여기에 이제 다크 세라핀들, 세라핌? 다크 세라핌이면 별로 안 좋은데? 다크 세이렌 있는 거야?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누나. 세이렌이니까 수영을 잘하겠지? 근데 약간, 어? 누나. 어? 뭘 꼬라봐? 눈 착하겠더라? 어? 어, 웃어? 웃어? 어, 웃어? 뭐야? 어, 수영한다, 수영한다. 배영한다, 배영. 아, 또 다른 배로 가는 건가? 야, 이놈아. 와, true ending! 오! 근데 뭔가 현타 온다. 내가 이걸 보기 위해서 개고생을 했단 말이야? 2단 컷신 하나 보려고? 특전 한 번 더 볼까요? 그냥 뭐 이겁니다. 모노기니. 예쁜 이상이지만 여행자는 노출도가 줄어서 아쉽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최고인 듯? 자, 그럼 하나 더 보겠습니다. 투명 모드.